음, 향이 좋아. 강아지는 똥강아지. 똥강아지. 드디어 몇 개월 만에 준 미공포.
아니다, 얘는 얘를 그냥 넣어놓고 맞아요.
이거 찍어야겠다.
이거 넣고 다녔어요. 네, 지금 언니가 준 걸로.
<laughs> 이제 다 준비를 해볼까?
나 비닐 뗐잖아.
진짜? 아, 내가 이걸 갖고 왔어야 했는데 내가 안 갖고 와가지고.
대박이다, 대박이다.
나 분명히 찾으려고 했거든? 근데 안 보이더라고.
보이나요?
응, 열심히 보여요. 역시 똥강아지가 너무 티가 나는데? <laughs> 선물 받은 똥강아지. 내가 다 줬을걸? <laughs>
다시 한번.
역시 오늘도 화려한 이쁜 네일.
를 만나기 때문에.
히히히. 오! 바로 나왔어.
오, 오, 찬이 세트.
오, 찬이 세트. 저기 용복이가 있으니까 호주도 찬이네.
스티커는
찬이다.
오늘 한, 어, 역시.
오, 아, 오늘 한이 역시 한대. 아니 찬이 근데 이번 앨범 포카 다 이뻐.
응, 다 이뻐.
어. 생각보다 너무 이뻐서 깜짝 놀랐어. 여기가 찬이가 나왔으니 그럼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는 두근두근두근두근.
딱 찬이 세트 나네. 여기 여기 뜯어놨고.
응. 근데 언니 어차피 앨범 다 모였지?
Yes. 응. 엘포는 다 모았습니다.
응.
언니도 엘포는 다 있잖아.
하도 앨범을 그렇게 많이 샀으니.
어, 어, 근데 그, 그 와중에 지성이는 드래곤볼을 못했다기.
어. 아직도?
현준이도 나 그거 하나 못했어. 그거 저기 뭐지? 어. 잘 찾아.
맨 뒤에 있죠?
오랜만에 까다 보니.
<laughs> 아, 둘 다 해낸 것 같더라고.
저도 아까 해냈어요.
과연 없는 애들이 나와주면 좋지. 그래도 내 앨범 받으면 다들 현진이 많이 나오던데.
역시나.
<laughs> 누가 나왔어?
역시나 현준이.
어? 아 진짜 거짓말처럼 현진이 나왔잖아.
응.
승민이도 있네. 어, 어.
리포는 우리 막내.
아, 이인이 나왔잖아.
음.
아강이. 좋아.
짜란.
어, 이거 그 탄소라차 애들 아니야?
어, 그러네.
아니, 빵, 밥, 밀, 밥, 밀, 빵.
밀가루 뭘.
<laughs> 야, 잘 나왔네. 귀엽다. 아니, 저 유령 스티커는 어디서 갖고 온 거야? 용복이 닮았다.
그래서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덕지덕지 붙여줘야 되는데
맞아. 나 빨리 브이로그 만들어야 하는데. 나 창민이 생카에서 멈췄어, 지금. 창민이 생카도 빨리 편집해야 돼. 이러다 승민이 생카 나온다. <laughs>
<laughs> 그냥 척 하나 붙여버릴까? 음.
특 좋은데? 근데 나 휴대폰 케이스에다가 저 스트레이키즈 붙였었어.
음. 오, 여기에?
응, 여기 나 투명이어서 나는.
아, 나도 바꾸면 붙여야겠다.
어, 투명일 때가 나.
빛깔 번쩍.
빛깔 번쩍.
음, 뭐 붙일까?
고민, 고민.
고민, 고민.
음, 죽어보자는 좀 그랬어. <laughs> 오, 그거 괜찮은데?
아, 뭔가 삐뚤게 붙인 것 같지만 그냥 붙인다.
그것도 나름 느낌이 있는 거야.
어, 있는데? 사실 남아도는 게 스티커라.
그러니까. 맞아. 안
아, 공간이 안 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들 비명 질렀어. <laughs> 열심히 붙이고 있는 그녀.
어, 근데 빛깔 번쩍 너무 웃기다. 그치?
어, 잘 붙였다.
음,
괜찮은데. 이거 어차피 케이스 위에 붙이는 거라서 다들 그러는 거지? 응.
음, 그냥 막 붙여도
이거 에이맥스, 에어맥스, 에이맥스야.
에어팟 맥스. 음.
아, 좋아?
어, 껴볼래?
나 원래 아, 헤드폰? 내가 게임 헤드폰 갖더니 내가 아, 진짜 그렇게 좋았어?
이걸로 매니악 듣고 너무 좋았어. 콘서트 다시 간지원해.
그렇게 좋았어?
근데 얘가 너무 부서져 떨어져가지고.
괜찮아.
괜찮아요? 나 갈 거라. <laughs> 다음 곡이 나올 때가 됐는데 아니구나.
다음 곡이 뭐야?
다음 곡 모르겠어요. 랜덤이어가지고 그래도 거의 대부분 스케줄로 내가 스케줄 해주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막 듣는 중.
아니야.
언니 뭐
둠칫, 둠칫 아니, 둠칫 아니.
두둥치. 끝났겠다.
어, 야, 이거 되게 신기해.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려. 나 엄청 신세계를 맛보고 왔어.
진짜? 아, 너무 웃겨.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근데 네가 언니가 되게 작게 얘기한 거 알아?
어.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이 귀가 안 들리니까 내 목소리가 어느 정도까지 들리는지 모르겠더라고. 아, 이거 되게 좋다. 그러니까 이쁘당. 내가 여동생한테 안 삐끼게 잘 해볼게. 요즘 시...
저 근데 망한 것 같아요.
왜?
그냥 그냥 아무데나 갖다 붙여라.
음, 언니 가방 예쁘네요. 그 저거 저거 그 언니가 알려줬던. 근데 거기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최대한 해보겠어. 가기 전에 게임을 해봅니다. 아, 아,
내가 준비를 해놨으니.
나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어. 심장박동수가. 내려가. 넌 할 수 있어. 심장박동수야. 내려가라. 아, 그래.
가야 할 좌석을 잘 뽑아야겠어. 제발, 제발, 오, 심장 떨려. 아, 아, 심장 떨려. 아, 심장 진짜 겁나 뛰네. 아, 이십, 이, 삼, 사, 칠, 팔, 구. 아씨, 제발 뭐가라도 먼저 터져라. 제발, 제발, 제발.
어, 너무 너무 아니야? 난 안 넘어갔는데?
아, 지금 서버 터질 것 같아. 나 어떡하지? 어?
누나, 빨간색 예매하게?
어, 예매하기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눌러버려.
그치 그치.
그래, 빨리 너가 제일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줘. 어.
아이 아이 그 좌석 아니야 이씨.
아, 진짜?
아이 낚였어.
그냥 빨, 빨간색 여기다 써버리면 되는데.
아, 일단 예매하기 눌러.
일단 예약을 누르고 날짜 언제야?
기다려. 어.
토요일이야 일요일이야?
날짜 그냥 아무거나 일요일 마콘가 마콘.
아 일요일. 아까 그 화물창에 떠야 돼.
어, 뜨면 나한테 말해줘. 응. 아, 미쳤다.
야 아이디도 필요해.
아씨, 틀렸다. 예매하기 눌렀어? 다시 눌러. 아, 아니야, 멈춰.
이거 둘 다 눌렀어.
아, 아씨. 아, 나부터가 지금 망했다.
뭐야, 누나 들어갔어?
어, 기다려.
오, 야 투명하다 필요.
아, 그러니까 아, 나, 아니, 둘러져 있을 거야?
잘 수 있어. 기다려야 되구나.
아, 제발.
근데 누나는 왜 이게 매, 매번 들어가는 거야? 신기하네.
본인 거, 내 거 도와주러. 이게 빨리 놓고 놓고 해야 돼. 야 어플.
어플, 너라도 어플 한번 해봐. 아, 어플 들어갈까 그냥 시원하게.
그래 어차피 좌석 아니야.
누나, 누나 뭐가 떴는데?
응. 어, 그냥 예매하기 눌러.
아니, 그게 아니라.
어, 그냥 예매하기 눌러.
아 오케이 일단 둘 다. 오케이. 근데 거기서 대기를.
나 휴대폰 잘 못해. 너가 할 수 있으면 해봐. 나 지금 벌써
야 가능 하지 말랐어.
어, 사백육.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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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뭔, 뭔 개소리야. 내 생각에.
아니, 아니지.
근데 이거 좌석에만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 결제 안 되는 거야?
아니, 결제 이거 이제부터 싸워야 돼.
근데 결제 싸움이지.
어. 이제 침착하게.
필요할 거 들어가서 나 그럼 소유 걸게.
어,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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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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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아이씨.
자, 진정해.
진정하고, 진정하고, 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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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씨, 역시 잘 다 잡았어.
야, 이 사람들 뭐냐?
아, 제발, 제발, 제발. 야, 잠깐만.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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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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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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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너 일 번 나왔지?
어, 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이거 좀 볼게.
아, 제발. 오, 지, 에, 이, 토요일로 들어가.
조심, 조심. 토요일 거, 토요일 거. 야, 지금 이렇게 나왔으니까 토요일 거.
어, 토요일 거. 제발, 제발, 제발. 자, 됐어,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지, 얘들아, 제발 토요일. 이상 너 들어갔어. 내가 거기서 내가 잡을게, 그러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 토요일, 토요일. 아, 없네, 없네. 어, 토요일, 어, 어, 토요일, 토요일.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잠깐만, 지금 무슨 결제 안
아, 진짜 한 놈 같은
아, 그러면은, 야, 나 핸드폰 간다. 어.
이게 왜 이렇게 걸려?
최대한 이쪽으로. 어.
상담하고 날 다 냈어.
그러게.
아이고, 어우, 무섭다, 이거.
야, 어, 잡았어? 철구야. 어, 어, 잡았어. 잘하네.
어.
야, 잘하네. 엄청 컸네. 근데 너 그게 있어.
어, 뭐?
나란이야.
뭐가 나란이야?
선 사.
아, 괜찮아. 나 오늘 괜찮아.
아, 어, 그래, 상관없어?
어, 어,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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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저 지금.
오히려 이게 무대고 들어갔을 때 여기가 깎여 있잖아.
아, 스테이지 되나? 네.
이 앞쪽으로 무대가 이렇게 간다고 보면 돼. 근데 얘가 한 이쯤이면은 가까이 지나가면 다 보인다 돼.
아.
잘하네.
아, 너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야.
금손이네.
아, 그리고 심지어 성인.
금손이네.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팔쟁이네.
아, 나 너무 행복해, 지금.
그럼 이제 로그아웃을 하고 저는 일 일
그럴까? 삼 열이니까 이거.
왜냐면 어, 차라리 차라리 가까운 데서 보고 수위는 삼이니까 내지 육, 육에서 찾아도 양심은 있다.
첫날은 여기서 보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육에서 오, 육으로 하면 좋고 아니면 십삼?
뒤에 있다고?
거의 본무대가 좋긴 하니까는 오는 제일 좋긴 한 거야.
그치.
근데 진짜 다 잘 잡았다.